월요일의 부산은 한낮 기온 27도로 구름이 많아 강한 볕을 가려주겠습니다. 시원한 옷차림으로 외출하시기 바랍니다. 북항로 선박 운항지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정오부터 오후 6시 사이에는 2단계, 나머지는 3단계 경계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대마도로는 5척, 후쿠오카로는 4척, 총 9척이 출항 대기 중입니다. 그중 뉴카멜리아호는 오후 10시 30분에 출발해서 다음 날 오전 후쿠오카에 도착하겠습니다. 이동하는 바닷길은 무난하게 보통을 보이는 가운데 후쿠오카로 가는 비틀호는 나쁨을 보입니다. 미리 체질에 맞는 멀미약을 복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대마도가 26도로 구름이 많겠고요. 후쿠오카는 28도로 맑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꼼꼼하게 바르시고요. 더위에 대비해 수시로 물을 마셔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